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유튜브에서 후쿠오카 소개를 하다 말고 갑자기 저희 곧 판매할 MG와의 콜라보레이션 목걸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품은 4가지고요. 4가지를 다 함께 묶은 세트 구성 하나, 그리고 넷 중에 가장 예쁜 조합, 과하지 않게 예쁜 조합 목걸이 2개 세트 이렇게 묶은 거 해서 전체 세트 2개 묶음 세트 해가지고 세트는 2개고 4가지 목걸이를 각각 단품으로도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4가지 중에 이제 저희 쪽에서 짜드린 세트 구성 말고 각자 취향이 다르니까 원하시는 거를 4개 중에 이제 개별적으로 구입을 하셔서 레이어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4개는 각각 할인이 단품으로 봤을 때는 20%고 세트로 봤을 때는 30%로 아주 파격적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아주 열심히 싸바싸바 해가지고 노력을 해가지고 딜을 성공했답니다. 우선 제품을 제가 한번 쭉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메인이 될 수 있는 제품인데, 제가 MG에서 제일 처음으로 아, 저 목걸이면은 내가 차도 예쁘게 차고 다닐 수 있겠다, 어설프지 않게 예쁘게 찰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차려고 커스터마이징을 했던 제품인데 요거예요. 라지 실 목걸이라는 이름이고요. 이게 원래 MG 정품은 목걸이를 이렇게 찼을 때 한 이 정도? 명치 정도 내려올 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내려오면 조금 옷 입을 때도 그렇고 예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말했던 MG에서 커스터마이징 했다는 게 기장을 줄인 거였거든요. 딱 예뻤던 기장, 그냥 딱 요 정도? 예쁜가요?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이거예요. 이건데 클립 체인 목걸이라고 해서 클립 형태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아무데나 끼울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다 끼울 수도 있고 여러 번 해서 팔목에 감을 수도 있을 거고요. 발찌를 해도 될 거고. 우선 저는 목걸이로 보여드리자면 이걸 제일 끝으로 이렇게 할 경우에는 길게 내려 떨어져서 이런 식이 될 거고, 저는 근데 제가 차봤더니 목에 조금 타이트하게 일명 개목걸이 스타일로 이렇게 해주니까 조금 더 스타일이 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그냥 이렇게 차셔도 되고 옆으로 약간 내려서 옆으로 약간 이렇게 내려서 얘가 이렇게 이것도 뭔가 느낌나게 이렇게 해도 괜찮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근데 저는 일단 깔끔하게 뒤로 넘길게요. 이렇게. 이게 저희가 준비한 딱 간결하고 깔끔하고 예쁜 첫 번째 조합, 첫 번째 세트예요. 이렇게 하시는 게 첫 번째 세트고 가격은 30%, 정가에서 30% 할인된 가격에 구입이 가능하신 거고요. 이게 조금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세 번째 체인, 다츠 체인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도트처럼 동글동글한 체인이 이렇게 있는 건데, 제가 보니까 네 가지 체인 중에 가장 빛나요. 반짝반짝 빛나고 예쁘고, 이렇게 3개 구입을 원하시면 이 두 세트에 이거 하나를 추가하시면 되겠죠? 이 세트도 예쁜 것 같고, 마지막 한 개는 없어졌네? 찾았어요. 이건데 이거는 스몰 칩이라고 해서 이렇게 조그만한 약간 이렇게 구부려놔서 얘도 빛에 반사될 때마다 약간 반짝반짝한 작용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막 이렇게, 철수야 일로와 우유 먹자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움직이면 막 이렇게 자연스럽게 막 이렇게 퍼지고 막 흐트러지고 하는 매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때요? 쇄골. 살이 쪄서 쇄골이 숨어버렸어요. 아무튼 이렇게 네 가지인데 이렇게 네 세트 구매를 해주셔도 돼요. 네 개도 정가에서 30% 할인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시고, 얘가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빼고 이 조그만한 코인 스몰 칩 목걸이 요게 또 이런 느낌도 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주셔도 될 것 같고, 어떻게 조합을 짜느냐 하는 거는 그냥 개인 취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구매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이 코인 목걸이가 막 유행하기 전까지만 해도 실버 제품을 많이 좋아해서 집에 금 제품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금 목걸이도 없고 뭐 이런데, 평소 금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금목걸이, 이런 얇은 금목걸이 몇 개, 한두 개 정도는 있으시니까 가지고 계신 제품 한두 개랑 뭐 얘라든지 뭐 이런 클립 체인 같은 건 좀 특이하니까 클립 체인이라든지 아니면 이 메인 라지 실 이거를 딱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나머지는 내 집에 있는 얇은 줄하고 매치시켜도 좋으실 것 같고, 컬러가 도금이긴 하지만 진짜 금 제품처럼 저희 엄마는 보시고 깜짝 놀랐어요. 너 돈 많이 벌었니? 순금 목걸이 있나? 막 이러시던데, 순금같이 이렇게 노래 보이기도 하고 뭐 18K, 14K 같기도 하고 아무튼 좀 리얼한 금 골드 컬러예요. 그래서 제품을 어떻게 엮고 어떻게 조합해서 하느냐 하는 거는 이제 내 취향이니까 취향껏 연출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 소개해드렸으니까 갑자기 유튜브를 끝내도록 할게요. 좀 힘들지만 후쿠오카 영상 편집 열심히 해서 다시 올게요. 안녕!